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비 중입니다. 제가 섀도우 알러지가 있잖아요. 오늘은 좀 괜찮아서 발라봤는데 병원에서 최대한, 최대한 섀도우 쓰지 말라 그랬거든요. 원래는 좀 괜찮아지면, 피부가 좀 괜찮아지면 그냥 화장을 하고 붉게 막 일어나거든요. 붉게 알러지가 올라오는데 그때도 화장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붉은 거를 그냥 섀도우 마냥 <laughs> 냅두고 나머지 부분에 화장을 했어요. 그 붉어졌는데 거기다가 화장을 하면 진짜 피나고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최대한 중요한 날, 좀 놀러가는 날, 그런 날에 화장을 하고 그 전날이나 그 후에는 화장을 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어디를 갈 거냐면 전시회에 갈 거예요. 제가 계속 가고 싶었던 전시회가 세 곳이 있는데 나루토, 주술회전, 강철의 연금술사. 주술회전 갔다가 나루토 전시회까지 가려고 합니다. 강철의 연금술사는 기간이 그래도 좀 남아있어서 나중에 홍대에서 좀 혼자 놀 때 그때 가보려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알바를 구했어요! 교육을 갑니다. 일월 일일에. 두둥. 근데 이번에 일하는 곳이 사장님 피셜 꿀알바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잖아. 일단 여자 사장님이셔서 너무 좋아요. 아, 뜨! 아, 내 이마 미친! 이마에 물집 잡히는 거 아니야? 어떡해. 아, 근데 많이는 안 뜨거웠는데. 아, 아파, 어떡해. 조심하십시오. 아니, 이거 뽕 만들려다가 뽕 생기겠어, 요, 요 이마에. 아, 이거 거울 보고 했으면 안 다치는데 제가 지금 카메라 보고. <laughs> 안 돼, 오늘 전시회 가는데. 이럴 수 없어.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막 말하면서 머리 했더니. 여러분, 와사비칩이 왔어요. 쿠팡에서 완전 싸게 팔아가지고 스무 개 시켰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도착! 용산 도착! 우와. 역시 전시회는 굿즈 구경을. <gasps> 거울 미쳤다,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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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보고 나왔습니다. 나루토 전시회가 시간이 조금 타이트해서 빠르게 보고 나왔어요. 스폰지밥이 너무 귀엽고 케케체 팝업도 하잖아. 미친 졸기. 천사 졸기. 아, 파르페. 우와. 우와. 아쉽지만 다음에 모셨다. 아. 이제 그럼 홍대로 가보겠습니다. 아, 시간 좀 여유롭게 잡을걸. 케케체 팝업하는 줄 알았으면 좀 앉았다 있다 오는 건데 케케체가 아른아른거려. 이게 오늘까지잖아요, 나루토가. 그래서 시간 변경이 안 된대요. 도착, 도착했다. 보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합장입니다. 와, 진짜 나루토 그 입장할 때 그 노래 그 브금 나오면서 입장하는데 진짜 진짜 가슴이 웅장. 아니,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기는. 요이케 텐카이 나생간 나생간 나생간. 합정 애니플러스인데 모르는 만한데? 미, 미추? 어, 블루 아카이브는 아는 건데? 갈까 하는데 왜 아무도 없지? 이게 대체 뭘까? 이게 대체... 고민 중. 이런 코믹 마켓을 해서 구경하고 구경하다 가겠습니다. 개 귀엽다. 와, 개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와, 미쳤다. 헉, 뭐야 이게? 너무 귀여운데? 와, 진짜 귀엽다. 와. 다 구경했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사람이 좀 있네?
저 이거 펜짱 카스테라 먹고 갈게요.
네. 카스테라만 드리면 되죠?
네.
저희 카페 이용하시면
네. 아, 와본 적 쩔었다. 근데 진짜 와보긴 함. 예전에 주술회전 할 때. 기다리는 중. 붕어빵 라떼도 궁금했는데 이거 시켰어요. 어떻게 나올까? 아, 이게 이거네. 아, 그러네, 그러네, 이거네. 아, 그래, 그래. 먹어볼게요. 아유, 흘러버렸다. 음. 이게 블루베리고요. 우와, 우와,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는 맛이 나는데? 맛있는 맛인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안에도 생크림이 있어요. 음. 음. 와. 음. 음. 이 언니 요리 잘하네.
지금 목말라서 생크림 주워 먹고 있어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존맛. 얘가 제일 인기 많아 보여요. 손님들이 다 이, 이 캐릭터 테이블에 앉아있어요. Happy happy happy. 마로스에 왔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영상이 올라갈 땐 Happy New Year겠. 들어가 볼까요? 어다세. 어, 원래 수저 세트도 있었는데. 그릇 이런 거 담아가지고 친구 선물해 주려고요. 여기 스티커는 제가 최근에 먹은 빵들을 모아둔 겁니다. 꽉 차면 다시 한번 갈 겁니다. 이거 같은데? 언니한테 이거 와사비칩 줬고 이것도 예전에 엄마가 쓰던 필름 카메라인데 제가 쓰고 있었거든요. 필름 카메라 언니가 필요하다 해서 주고 형부가 했다는 소고기 뭇국, 오리고기, 이건 뭐지? 참치?
파김치 참치볶음.
밥 맛이 특이한데?
카무트.
음, 고소한디? 음, 음, 고추 넣었어?
약간 매콤하지? 몰라.
음, 고추 있네 여기.
몰라. 음.
음. 오.
음. 말만 소고기 뭇국이지 냉장고에 있는 거 다 털어넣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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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참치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무는 왜 이렇게 맛있을까요? 음. 토마토. 음. 괜찮은데? 음.
계속 냉장고에 있긴 했어.
음. 맛있지?
음, 맛있다.
완전 맛있지 않아?
음.
이 식감이 대박이지 않아?
약간,
약간 얇고, 얇고 작을 줄 알았는데 단단하고 바삭하지? <laughs> 아니, 맛있다고. 진짜 너무 맛있다고.
음, 느끼한 콘칩 같아.
안 느끼한 콘치? 안녕. 요새 다이소 블러셔가 너무 잘 나와요. 이거 바른 건데 이거 바름. 음. 오, 맛있어. 용산의 주술회전 전시회를 보고 나루토 전시회까지 다녀왔는데요. 주술회전은 월요일이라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사진 촬영이 자유롭지 않았다는 점, 전, 전, 전시회다 보니까 동영상은 당연히 안 되고 셀카봉도 안 되고 대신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었는데 와, 포토존이 퀄리티가 진짜 미쳤어요. 진짜 그 영상미랑 퀄리티가 진짜 마지막에 고조 실사 피규어에 엘이디 영역전개 파트가 있거든요. 그, 그 마지막에 와, 거기가 진짜 미쳤어. 그래서 동영상이 금지니까 연속으로 막 다다다다다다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게 입장할 때 랜덤으로 주시는데 고조가 아니지만 그리고 이것도 주셨거든요. 아, 뭐야, 하나야. 그 다음 이제 나루토 전시회를 갔는데 나루토 전시회는 제가 간 날이 마지막이었어요. 마지막이어서 그런지 평일인데 사람이 꽤 있었고 티켓을 할인받아서 샀습니다. 주술회전에 비해서 티켓이 저렴한 편이었는데 굉장히 알차다.
주술회전보다 길었고 아무래도 완결이 났다 보니까 주술회전은 좀 이렇게 볼 게 많았다면 화련? 나루토도 볼 게 많았는데 추억 회상을 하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들도 쫙 있고 스토리를 한 번에 쭉 볼 수 있는 좀 감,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혼자서도 열심히 찍을 수 있었습니다. 포토존도 따로 없고 모든 곳을 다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 나뭇잎 마을. 근데 제가 가아라를 좋아하는데 가아라가 많이 없어서 슬펐습니다. 안녕. 맛있어?
맛있나?
응, 뭘 말해?
구워놔야 되겠다.
어, 시원하다.
맛있나? 무, 무도 좀 넣어.
해물 잘 나오네. 와우, 와우.
그러니까 잘 나온다.
이거는 뭐야? 빵인데?
빵 그냥 있어서 가져왔어. 근데 저기 다대기 있더라.
아, 먹어보고. 나는 이제 싸먹는 거 싫어하잖아. 뽀로로기 뽀로로기. 이거 이래, 이래 좀 식는데.
떨리는데? 떨리는데? 너무 좋다.
음.
너무 귀찮아서 안 먹는다. 나 싸줄까 하나.
아니,
짜자잔.
나 이거 이렇게 하면 땡초 넣어줘.
음.
이, 있게, 있게 좀 썼더라.
많이 먹었어.
살이 너무 쪄서 운동하러 왔습니다. 가보자고.
총 여기까지 열 개입니다. 포인트 있어요? 네. 번호 눌러주시고요. 여기다 올려주세요.
하하. 안녕하세요. 또리 집에 왔습니다. 또라 일로와. 인사해 또라. 오랜만이잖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원래 이거 할지 콥샐러드 할지 고민하다가 너무 고기니까.
음. 음.
맛있다니까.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이쪽 뒤지.
왜? 음.
응.
음.
응.
밥 줄까?
그거도 맛있고.
괜찮아.
또띠아도
음, 음.
예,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
있다, 또띠아.
음.
그 생각해보니까 뒤로 가면은 계단도 막 이렇게 내려가서 힘드실 것 같- 힘드실 것 같아서 그냥.
안 돼, 안 돼. 대장 놓고, 아니, 아니, 우르르 가가지고.
피자 맛있지?
음. 음.
코스트코 거보다 낫지 않아? 가격
이건 어디,
음.
똑같아.
이건 어디 건데?
애슐리. 냉동 피자,
아.
이게 오늘 할인하고 있었는데 시식하고 있어서 제가 먹어보고 맛있는데 이러고 왔어.
냉동 피자. 응. 아니, 우리 지나갔는데 아줌마가 피자 드시고 가세요. 곧 나와요. 이래가지고 기다렸잖아.
오늘 쉽게. 오랜만에 에이에스엠알. 강냉이. 강냉이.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버리 맛있긴 해.
만들어 본 거야?
응.
우왕.
근데 이 빵이 맛있어.
또리 그 딸기 백 원어치 안 되나?
음.
천 원이가.
딸기 하나는 삼백 원?
싸네. 많이 먹여.
음!
시장에서 사니까.
맛있는데?
아니, 망원시장에 하고 다시 하면 공짜야.
응.
음.
저 아침마다 맨날 그렇게 뛰어다니다.
음.
근데 딸기
빵.
딸기 한 백 개?
응. 어.
그 쉬폰 느낌이 아닌데?
오.
응.
하나, 하나는 어차피 거기 있어야 되고. 하나가 필요 없게 됐네. 가서 반품을 하지, 알아서 하겠지.
음.
그러니까 이거.
멀티탭을 가져와서 드디어 커피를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콜릿 향이 나는 캡슐입니다. Oh my god.
어우, 커피 냄새. 아, 커피 냄새. 커피. 여기 얼음 싹 해서 마시면 진짜 극락인데 집에 얼음이 없지롱. 먼저 따뜻할 때 마셔볼게요. 와우, 와우. 와, 나 초콜릿 향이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냉장고에다가, 아, 나 냉동실에 잠깐 둬야겠다. 먹어볼까나. 컵누들을 해왔습니다. 아, 뜨거워. 음. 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제가 라면을 이렇게 물 삼분의 이 정도만 하고 먹기 전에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을 나머지 부어요. 빨리 먹으려고. 한입 하실. 아, 냉장고 또 시작이네. 너무 시끄러워. 이건 아까 얼려둔 초콜릿 커피 캡슐인데 이건 제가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물 타서 반 정도 마시고 다음날 반 마시거든요. 커피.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이럴 수가 없네. 약간 마늘 고추 기름? 마늘 고추 기름? 헉! 와, 와, 향기. 뭐야? 향이 왜 이렇게 좋아? 와, 우와, 우와. 엄청 기름진 마늘빵 향 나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맛있다, 맛있다. 드쇼.
음, 이 소스를 마늘 크래커? 오, 소리 바스락바스락. 비주얼은 잘 먹겠습니다. 음, 싱거워. 음, 음. 진짜 한 숟갈만 더. 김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어. 느끼하고 짠맛이 없어요. 짠맛이 없어서 소금을 좀 <laughs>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설거지하기 좀 빡세겠는데? <coughs> 음, 이거다. 음, 간장 한 스푼이나 소금 필수, 김도 필수. 오늘 원래 국밥 먹고 싶었는데 참는다. 음, 음, 바삭바삭. 음. 다음에는 파스타 해 먹어볼게요, 이거에. 파스타 소스도 있고 오일도 있고 면도 있거든요. 이, 이 고추기름 마늘도 있고. 맛있겠다. 이건 저번에 컬링할 때 조금 마시고 남겨놨어요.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우와. 그냥 어느 날 같아. 그냥 어느 날 딱히 십이월 삼십일일 같지 않고요. 지금 화장을 대충 했고요. 운동하러 갈 겁니다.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와사비 과자 두 봉지 먹고 두 봉지나 먹어버렸고 지금 새해부터 진짜 찐 돼지가 될까봐 맞긴 하지만 운동을 가보려고 합니다. 운동하면서 올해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 화이팅하자. 오늘 샌드백 열심히 치고 오겠습니다. 지금 피부가 좀 뒤집어졌어요. 피부가 좀 뒤집어졌고 이거 화상 입은 거 괜찮겠지? 언니가 연고 줘가지고 계속 바르고 있는데 오랜만에 유니폼을 입어봤는데 요새 맨유가 왜 그런 거죠? 제가 원래 본 경기 보다가 자꾸 잠들어가지고 하이라이트는 계속 봤단 말이에요? 하이라이트는 계속 봤는데 이제 하이라이트도 좀 내년엔 분발해보자 맨유야. 그리고 저는 새해부터 첫 출근입니다. 알바 첫 출근이고 오늘 종소리 듣고 일찍 잘 겁니다. 남은 커피들 다 모았습니다.
편집하면서 초콜릿 먹고 있는데 존맛. 음. 아, 여러 개 사올걸. 여러 개 사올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은 저도 새해 인사로 오겠습니다. 안녕. 얼른 편집하러 갈게요.